제 동생과 같이 재밌는 것을 할 겁니다. 자, 자연 아주 재밌게 보통을 하고 열심히 <coughs> 탐험을 하겠습니다. 자연에서 집을 짓고 놀겠습니다. 뭐 서바이벌에서도 여러 가지도 하고 합니다. 이제 재밌겠는데. 네, 아주 재밌네요. 자, 제 동생이 곧 있으면 들어올 것입니다. 이제 된다. 좀 느려요. 자, 마크 들어왔고요. 아이고, 동생. 동생 안녕?
아이.
자, 제 동생과 같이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. 뭐지? 내기 좀 걸리네요. 자, 아주 좋은 데서 집을 짓겠습니다. 자, 어디 보자. 동생이 하늘 위로 올라가네요. 아주 재밌게 서바이벌 보도록 할게요. 자연 속에서 살아남기입니다. 저희 기본. 갑시다, 동생. 자, 우선 나무를 캘 겁니다. 나무를 캐서 자연 속에서 살아남겠습니다. 자, 됐고, 나무는 총 8개 겠고.
7.
자, 동생 어디 있습니까? 작업대를 만들어볼게요. 자, 제가 막대기를 만들고 작업대도 만들고요. 그리고 나머지들은 제 거고요. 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칼은 뭐 대피하기 위해 칼을 한 개 준비해놓고, 곡괭이와 돌 곡괭이를 하고, 도끼도 준비합니다. 나머지 재료들은 돌에서 캘 겁니다. 땅을 파서라도. 자, 동생님 같이 갑시다. 빨리 오시죠. 자, 우리 같이 돌이라도 캘 겁니다. 재밌는 거. 아이고 아파라. 식량도 준비합니다, 여러분. 자, 갑시다.
예.
자, 빨리 따라오세요. 재밌는 것을 할 겁니다.
아.
자연에서는 아주 재밌는 게 많죠. 정글 탐험도 하고.
코코넛! 코코넛. 오케이, 나왔다.
저에겐 지금 나무 도끼로 한번 나무를 베어보겠습니다.
나 코코.
자, 빨리 캐주는 걸 아주 금방 하겠는데요. 더 이상 도끼가 안 되네요.
정말.
자, 우선 나무를 많이 캔 다음 거기서 나머지를 돌칼과 돌 준비합니다. 자, 마크에서 열심히 하면 더 재밌는 것 탐험할 수 있죠. 운 좋게도 동굴에서 식량도 걱정하고 좋고요. 빨리 갑시다. 절 따라오시죠. 갑시다. 절 따라오세요.
네. 잠깐만.
안 따라오시면 길 잊어요.
불타고.
자, 아야, 피가 달고. 그리고 이 근처에 사냥감이 있네요.
됐다.
당연히 소가 있죠. 소는 불쌍하니까 뭐 안 때리고. 자, 정글에서 열심히 살아남기 재밌죠? 빨리 오세요.
네.
자, 방수민 씨,
네.
삽을 만들어주세요.
그래?
부탁해요. 작업대 드릴 테니까. 부탁합니다. 자, 여기요. 삽을 만들어주세요. 작업대는 제가 있으니까 뭐 필요 없겠지만 저한테 삽이라도 안 주시겠습니까? 안 주실 거라고 하면 제가 만들겠습니다.
삽 만들고 있는데.
자,
삽 몇 개?
자, 곡괭이.
5, 7, 6, 5, 6.
자, 곡괭이를 이렇게 해서.
자,
예.
돌을 많이 얻어. 자, 마크를 열심히 재밌습니다, 여러분.
어.
자, 열심히 하니까 재밌네요.
난 재미없어.
자, 동생님 얼마큼 했나요?
와. 안.
자, 열심히 해가지고 좀비들이랑 싸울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무기를 준비합시다.
음. 음.
자, 이것도 다 캐고 돌도 귀한 거니까 작업대가 어딨죠?
소환한다.
여기다 작업대를 설치하고,
난 내려간다.
자, 돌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수민이 동생님께서 지금 열심히 땅을 파고 있네요. 이 틈을 다 써 죽이면 재미없죠.
칼은 내. 아.
아, 죽이지 맙시다.
<laughs> 잘 가라.
아이고, 죽고 말았어요, 여러분. 아, 괜찮습니다. 순간 이동하면 됩니다. 아이고, 죽으니까 너무.
어? 고마워.
여러분 괜찮아요.
<laughs>
순간 이동을 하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게. 아야. 순간 이동. 맞네요. 자, 이제 끝났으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